그 나는 곽노현 교육감이 됐든 박원순 시장이 됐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들을 깡그리 털어서 그 돈에만큼만 무상급식이 됐든 무상교육이 됐든 하고 그렇잖아요. 그 돈 끝나면 자리 털면 또 다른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서 또 자기 돈 내가지고 하고, 이런 무상복지를 우리는 주장해야 됩니다. 진짜로 하려면. 예. 저는 남, 그 북한에서 생활하다가 남쪽은 십사 년 됐는데 작년에 미국에 이제 그 뭐 상을 하나 준다 그래서 가서 다른 나라 사람들 상당히 많이 만났습니다. 그때 이제 보면서 또 남쪽에 그동안 쭉 살아오면서 보니까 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, 지금까지 쟁취한 이 자유민주주의 이 체제는 정말 어떤 체제보다 우월하다. 북한보다는 비할 바 없이 우월하고 우리가 목숨을 지켜서라도 목숨을 바쳐서라도 지켜낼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그동안 일을 많이 하셨지만 이 시대의 마지막 순간까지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주셔야 되고요. 또 우리 이 젊은 철딱서니 없는 이 책임감이 아무것도 없는, 정말 책임감은 없고 의무는 안 하고 권리만 주장하려고 하는 이 철딱서니 없는 이 사람들에게 정말 이 잘 가르쳐서 이제라도 뭐 늦었지만 이제라도 잘 가르쳐서 정말 이 사람들이 제대로 된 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나라를 지킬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건강하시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